가쉬독 상용한자 천이십육 마흔다섯 번째입니다. 첫 번째 임금 군자입니다. 여기 별표 보시면요. 다스릴 윤자거든요. 뜯어보죠. 어, 이게 손이었습니다. 자, 손에 어, 칼이나 혹은 막대기 들고 있는 모습이죠. 그 옛날에 옛날에 그 장군들을 보면요. 자, 손에 칼이나 혹은 막대기 들고 있죠. 자, 왜요? 다스리기 위해서. 그래서 다스릴 윤자입니다. 자, 저희 나라 왜 성씨 중에 윤씨 있죠? 자, 윤씨의 윤자입니다. 자, 뜯어보겠습니다. 이 한자가 다스리다죠. 자, 플러스 이거는 입구자가 아니거든요. 여긴 입구자가 아닙니다. 어, 이런 모습이요. 이런 영역. 자, 영역 한마디로 국가, 나라. 자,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이란 얘기죠. 임금이지요. 임금 군자입니다. 음은요, 쿤, 훈은 기미. 자, 음부터입니다. 쿤. 자, 무슨 무슨 군이거든요. 아, 무슨 무슨 군. 자, 저희랑 똑같죠. 뭐 김군, 이군 있죠. 자, 똑같습니다. 여기 이름 뒤에 붙이죠. 이름 뒤에 아, 주로 성 뒤에 붙이겠죠. 자, 만약에 아오키쿤. 자, 아오키라는 게 성이죠. 그럼 아오키쿤, 아오키군이라는 얘기입니다. 또 김군, 자, 김쿤. 또 이군, 자, 이군은요, 리쿤. 자, 리쿤이요, 이군. 어, 이건요, 주로 어, 동료 혹은 아, 자기보다 자기보다 아랫사람한테 쓰이겠죠. 자, 손 위한테는 안 쓰입니다. 훈은요, 김이죠. 자네, 그대. 자, 자네라는 말이 그럼 자기보다 위한테는 안 쓰이겠죠. 자, 똑같습니다. 아, 동료 혹은 아, 자기보다 아래한테 쓰이겠죠. 자, 이건 주로 주로 남자들이 쓰는 말입니다. 자, 김이 자네, 주로 남자가 쓴다는 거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고을군자네요. 어, 뜯어보죠. 어, 왼쪽에 여기 임금, 임금 군자였죠. 자, 그 다음에 자, 만약에 이 한자가 한자의 오른쪽에 온다. 이건요. 자, 고을, 자, 고을읍이라는 거 아셔야 돼요. 자, 또 한 개 추가합니다. 자, 만약에 한자의 왼쪽에 온다. 자, 왼쪽에 오면 이건요. 이거는요, 언덕부지요. 언덕부라는 거 아셔야 돼요. 자, 오른쪽에 온다. 아, 고을읍이고요. 왼쪽에 오면요, 언덕부라는 거 아셔야 돼요. 자, 뜯어보죠. 아, 임금이 다스리는 아, 고을이란 얘기죠. 자, 고을 군자입니다. 음은 군. 자, 똑같습니다. 자, 저희도요, 어, 도 밑에 시하고 군이 있지 않습니까? 아, 똑같아요. 군이라는 거. 군나이, 군내. 자, 군의 안쪽이란 얘기죠. 군민, 군의 주민이란 얘기입니다. 아, 그 다음에 군마캥, 이건요, 미스지요. 자, 여기 한자 보니까 이게 군마현인데, 여기 한자 보니까 약간 틀리죠. 자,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두 번째 문, 아, 이건요, 다음 한자거든요. 자, 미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무리군자. 어, 왼쪽 건요, 임금, 임금 군자고요. 자, 오른쪽 건요, 양. 이 한자가 양, 양자지요. 양, 양자입니다. 양입니다. 자, 임금은요. 자, 백성들을 모으지요. 백성들을 모읍니다. 자, 모아서 다스리겠죠. 자, 양은요, 양은요, 무리의 상징이죠. 양도 모이지 않습니까? 자, 양도 무리의 상징입니다. 자, 두 개 합친 게 이게, 자, 임금은요, 백성들을 모으지요. 자, 양은요, 모이지요. 자, 두 개 합친 게, 자, 무리 군자라는 거 아셔야 돼요. 자, 음은요, 군. 자, 동사 무레루, 때를 짓다지요. 무레. 그럼 무레니까 명사겠죠. 무리 떼입니다. 어, 근데 부담이 안 됩니다. 자, 무레인데 이게 발음이 물이거든요. 어, 발음이 닮았네요. 자, 그다지 부담이 안 되고요. 무라 마찬가지 무리 떼지요. 자, 두 개 똑같네요. 음부터입니다. 군슈, 군집, 군슈, 아, 군중. 어, 두 개 발음이 같습니다. 자, 군집, 아, 군중이요. 어, 그 다음에 밭즈군, 발군이요. 자, 발군이요. 여기 한자 보니까 이 한자가 빼다. 이게 뺄 발자지요. 자, 뺄, 아, 발입니다. 자, 뒤에 거는요. 이게 무리군자지요. 그럼 직역을 해보니까 무리에서 뭡니까? 혼자 빠져나온 겁니다. 자, 혼자 빠져나왔지 않습니까? 그럼 뛰어남이겠죠. 자, 동사가 무레로 때려짓다죠. 무레 명사입니다. 자, 예문이요. 어머니 히토무레. 자, 히토 무레문요. 자, 무레 히토 어, 무레입니다. 요건요, 한 무리겠죠. 자, 또 하나. 자, 우시. 자, 우시노 무레. 자, 우시노 어, 무레입니다. 그럼 소의 떼겠죠. 자, 또 한 개. 무라. 자, 무라 스즈메. 자, 무라가 이게 떼고요. 스즈메가 참새지요. 그럼 참새 떼란 얘기지요. 감사합니다.